채영이도 테리우스 잘 타네요. 어, 좀 빨리.
빨리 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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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. 기다려. 쫓아가지 마. 먼저 가지 마. 칭찬. 주먹 내려. 차분히 쫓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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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. 괜찮아. 오케이. 뒤에서만 쫓아가면 돼. 네가 먼저 가지는 마. 말이야 말이야. 오케이? 기다려. 말 주먹 내려. 주먹 내려. 이제 다리로 얘기해. 딱. 딱. 또 어깨를 많이 흔들어. 어깨는 좀 가만히 좀 있어. 더 기다려. 주먹 내려. 주먹 내려.
네.
오케이. 주먹 내려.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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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빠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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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쫓아가지 마. 그렇지. 자. 하나야. 이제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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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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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믿어. 오케이. 칭찬. 하나 이제 경보. 삼삼삼. 이제 다 됐어. 삼삼삼 다 됐어. 야, 야, 재영이 너 일로 와. 너 누가 그렇게 삐져나와. 쫓아가. 다리를 쓰라고 그랬지, 방풍아. 상체가. 줘, 줘. 주먹 줘. 어, 줘. 보내면 돼. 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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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종아리 박차 땅, 땅, 땅. 알겠어? 줄여. 어, 줄여. 기다려. 이제 줘. 오케이? 쫓아가야 돼. 어, 네가 서둘러. 동주야. 줘. 야, 앞에서는 말 믿어. 말 믿어. 오케이? Very good. 낮춰. 그렇지. 눈높이를 눈높이를.
이제 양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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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보 땡기는 거 아니야? 그렇지, 쫓아가야지. 더 쫓아가. 더 뻗게 해야 돼. 더 들어와. 더 들어와. 더 앞을 봐, 앞을 봐. 네가 말 보는 거 아니야. 말을 통해서 앞을 보고 다음 발. 또, 또 아까 왼, 왼쪽 손이라 그랬잖아, 다나. 기다려, 기다려. 에이, 더, 더 앉아서 마지막 스텝을 느껴.
예?
더 앉아있어, 더 앉아있어, 더 앉아있어.
이것들이.
그렇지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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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괜찮아. 주먹만 열고 기다리는 거야. 자, 말 봐. 말 뒤통수. 주먹 가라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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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앉아. 말을 봐, 말을.
에이.
말이 너무, 말을, 말을 보라고. 말 넘어가는 거. 네가 넘어가지 말고. 야, 너 넘어가려고 점핑하다가 네 앞에 말도 못 보잖아.
오, 반짝반짝.
말을 봐. 더 차분히. 더. 더, 더 앉아. 힘 빼고. 더 앉아. 정정이 꼭 많아야 되냐?
오, 방금 뒷발쳤어요, 얘.
살짝 어깨 숙여. 어깨 숙여.